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을 믿습니까? 근데 그것이 우리가 믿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이 사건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죽었는데 살아날 수 있습니까? 교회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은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났느냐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과학적으로 그것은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은 아주 분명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이것은 역사적 사건입니다. 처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습니까? 이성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역사적 사건입니다. 마찬가지로 죽은 자가 부활한다, 다시 살아난다라는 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그들의 증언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았다. 내가 만졌다. 내가 들었다. 주님을 만지고 주님과 함께 식사를 나누었으며 부활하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확신 있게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고 증언했습니다. 당시 예수님 믿으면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옥에 갇히기도 했고 죽기까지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았다면, 그들이 예수님 부활했다고 거짓말했다면 목숨 걸고 예수님 부활했다라는 소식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타키투스라는 역사가는 로마 황제 네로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극심하게 학대하고 핍박하고 죽일 때 그 역사적 사건들을 기록하면서 당시 기독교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어떠했는지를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독교 창시자인 그리스도는 티베리우스 통치 시기에 본디오 빌라도 총독의 판결을 받고 사형을 당했다. 이 해로운 미신은 잠시 저지되었으나 한 번 더 확산하였다. 이 병폐가 발생한 유대에서뿐만 아니라 로마 자체에서도 터져나와 세상의 모든 끔찍하고 수치스러운 것들이 모여 유행하게 되었다. 당시 기독교를 이 역사가는 어떻게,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해로운 미신이라고 보았습니다. 병폐라고 보았습니다. 아주 몹쓸 전염병으로 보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요약해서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모든 끔찍하고 수치스러운 것들이 모여 유행하게 되었다. 기독교를 그렇게 보고 있는 시대입니다. 큰 대형 로마의 화재가 났을 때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 해가지고 극심하게 핍박하는 그 당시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해로운 미신, 몹쓸 전염병, 그리고 모든 끔찍하고 수치스러운 것들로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독교는 급속도로 확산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넘어 로마, 로마 제국을 넘어 이집트, 그리고 북아프리카, 에티오피아, 튀르키예, 페르시아, 인도까지 이 복음이 극도로 확산되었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는 게 확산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후 300년경에는요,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극심했는데도 불구하고 로마 제국 인구의 10%가 예수를 믿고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후 312년에는 로마 황제가 기독교로 개종을 합니다. 거짓말이었다면 어떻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예수님 가난했잖아요. 책 한 권 쓴 적이 없습니다. 어떤 군대를 조직하지도 않았습니다. 보좌에 앉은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젊은 날에 죽었습니다. 근데 역사적으로 가장 세상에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그렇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었을까? 그 이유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죽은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공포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이니까 진리가 되는 겁니다. 생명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목격한 사람들은 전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죽는다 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부활했다고 어떻게 그것을 증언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놀라운 사실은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변화가 일어납니다. 치유가 일어납니다. 회복이 일어납니다. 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아름다운 사랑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건 신비로운 일입니다. 사람이 달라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겁니다. 2부 예배를 드리고 제 방으로 올라가는데 연세 많으신 권사님 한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사님, 달라지고 있어요. 애들이 달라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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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고 달라졌어요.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하나님을 만난 것 같아요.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애들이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놀랍게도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 그분을 믿는 사람, 그런 사람들 가운데 그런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 어떻게 그런 변화들이 일어났나 물으면, 내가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아니, 부활하신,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느냐? 아니라 내가 보았다. 내가 들었다. 그리고 그분 만나고 그분을 따르니 내 삶이 이렇게 변화됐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다. 다시 살아났다라는 증거, 이것이 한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 이 복음이 들어간 그 지역이 변화되어지는 사건, 그걸 눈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진 않지만 나타난 현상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인할 수 없는 그런 사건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아주 급속도로 퍼져나갔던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매를 맞습니다. 출교를 당합니다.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증언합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이거 전하지 않을 수 없다고. 어떻게 안 전할 수 있겠습니까? 이 놀라운 소식을. 오늘 주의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와 그리고 무명의 여러 여인들, 그들에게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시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식을 전해주면서 이 빈 무덤을 보라라고 이 여인들에게 주의 천사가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여인들에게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전하라고, 이것을 전하라고 빨리 가서 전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갈릴리로 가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만나겠다고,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서 말씀하신 대로 그 제자들을 만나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주의 천사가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예수님 다시 살아났다라고 왜 전하라고 했을까? 왜 그랬을까? 거기에는 주의 천사와 주님이 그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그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신다고 다 믿었습니다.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어떻게 그 사람들을 사랑하셨는지 보고 듣고 경험했습니다. 그들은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 같은 경우 내가 죽을지언정 주님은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고 결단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 고백이 아주 진실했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예수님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들에서 신문을 받고 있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 모른다고 거듭거듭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벌주기 위해서 거짓 증언들이 남았고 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증언할 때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참이라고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치고 손바닥으로 때릴 때, 사람들을 때릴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지키지 못했고 숨죽이면서 그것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라고 조롱할 때 베드로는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여종이 네가 예수님 따랐던 사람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는 또박또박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저 예수를 모른다. 나는 저 예수를 알지 못한다. 또박또박 아주 분명하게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그렇게 부인하고 나자 닭이 울었습니다. 닭 울음소리를 듣게 되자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3번 부인하리라. 이 얘기를 듣고 베드로는 심히 통곡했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믿어주고 함께 해주셨고 사랑 베풀어 주시고 기적을 보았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던 그 예수님을 아주 분명하게 두 눈 똑바로 뜨고 그것도 어린 계집종 여종에게 예수 모른다고, 예수 모른다고, 예수 모른다고 그렇게 부인했습니다. 베드로의 심령이 어땠을까? 어떤 마음이었을까? 베드로뿐이겠습니까? 다른 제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는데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렸습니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 곁에 남아있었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주의 천사는 그렇게 도망갔던 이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다라는 소식을 전하라는 거예요. 갈릴리로 가서 다시 만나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 부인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건 큰 죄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배반한 겁니다. 실의에 빠져 있습니다. 죄를 지은 다음 우리 마음 가운데는 말할 수 없는 죄책감이 찾아오잖아요. 욕심 부리고 행했다가 아, 이것이 정말 믿음으로 행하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과 아픔이 따라오잖아요. 어떤 경우는 삶이 무너지기도 하잖아요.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믿음으로 살지를 못했을까? 왜 내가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까? 뻔히 하나님의 뜻임을 알면서도 욕심과 정욕에 끌려 그 뜻을 거부하고 삶을 살아갔다가 나중에 겪게 되어지는 심적 고통과 아픔, 심히 통곡했던 베드로의 모습과 별반 다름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을 느끼면서도 주님을 외면하며 살았고 주님의 말씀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알면서도 못내 그 반대 방향을 향해 나갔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알면서도 온갖 죄를 범한 이후 무너진 삶의 모습들. 베드로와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실망했을 겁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과 아픔이 그들을 지배하고 있었을 겁니다. 정말 자격 없는 제자들입니다. 정말 쓸모없는 제자들입니다. 한 사람도 예수님의 곁에 남아있질 않습니다. 그렇게 사랑해 주었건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었건만 그들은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잘못했고 죄송했고 미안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뵐 면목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을 따를 수가 없습니다. 마치 둘째 아들이 나락의 자리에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면서 내가 아버지의 품꾼으로 내가 살아야 되겠다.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다. 왜? 지은 죄가 많아서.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정말 한 소망도 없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 눈을 들어 감히 주님을 볼 수조차 없을 정도로 망가진 상태, 그것이 의지적으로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은 결과로 말할 수 없는 죄책감에 힘든 시간에 그 두려움의 떨림 가운데, 두렵고 떨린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근데 주의 천사는 빨리 가서 소식 전하라고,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주님께서 너희를 찾아갈 거라고, 주님을 만나게 될 거라고. 따라합시다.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 믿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두 손 두 발 다 놓고 체념할 때가 많아요. 왜? 지은 죄가 많아서, 허물이 많아서, 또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또 좌절하고 또 좌절하고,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도 또 그와 같이 악을 행하면서 깊은 수렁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 받기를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무너지고 힘들 때가 있단 말이죠. 이런 양 찾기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교회 나와서 예수님 만나고 은혜 체험했던 분들 중 교회를 떠나신 분들이 계세요. 신앙생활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중 많은 사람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난 자격 없어. 내가 주님 배반했어. 난 주님께 갈 수 없어. 난 심판받을 거야. 주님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면서 스스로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주님의 얼굴을 뵐 낯이 없어서 그렇게 교회 바깥을 교회를 떠나서 혼자 그렇게 이 제자들처럼 두려움에 떨고 고통과 아픔 가운데 그렇게 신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인생이 아니셔서 버렸지만 완전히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제자들은 버렸지만 주님은 버리지 않으시고, 제자들은 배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거. 찾아오셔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무 소리 안 하시고 배반하고 도망갔던, 주님을 떠났던 그 제자들에게 한마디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안을 선포하십니다. 평안을 선포하십니다. 이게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넓으신 품으로 그들을 안아주십니다. 새 소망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좌절하셨습니까? 힘이 드십니까? 어렵습니까? 주님의 얼굴을 뵐 낯이 없어서 지금 어두움 가운데 숨어 지내고 있진 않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손을 내미셔서 일으키시며 새로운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용서하십니다. 새롭게 하십니다. 목숨이 붙어 있는 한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지키신다고, 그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무엇도 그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 천사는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을 증언하라고 그렇게 이 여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건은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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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신앙적 의미가 있습니다. 왜 죽었습니까? 성경은 일관되게 우리 죄를 위해서 죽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죄 아래 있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의 그 죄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야 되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죄 아래 있기 때문에 그 죄 문제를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그 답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은 죄 없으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상의 모든 죄, 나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으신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죄는 심판을 불러오잖아요. 죄의 값은 사망이잖아요. 죽어서도 망합니다. 심판을 받습니다. 반드시 죄에 대해서는 심판을 받습니다. 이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우리 스스로는 풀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풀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유일하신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겁니다. 따라합시다. 우리 죄를 위하여 흔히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성경의 말씀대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내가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걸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 죄에 대한 심판이 따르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대신 심판을 받으심으로 이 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우리 허물 때문에 그분은 찔렸고 우리 죄악 때문에 예수님의 몸이 상하셨고 그가 징계를 받고 매를 맞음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는, 예수님은요, 죄가 없으셔요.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습니까? 죄 없다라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빌라도의 법정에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서는 죄를 찾을 수가 없다라고 선언하잖아요. 이건 아주 중요한 의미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해 보았더니 예수님은 죄가 없다라는 겁니다. 죄 없다라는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 형벌을 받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죄 없으면 그런 형벌 받지 말아야 됩니다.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가 없는데 왜 죽습니까? 죄의 삯이 사망인데 죄가 없으니까 죽을 수 없는 거예요. 죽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죄 없으신 그 누가 선언했습니까? 본디오 빌라도가 선언합니다. 법정에서 재판장인 빌라도가 선언합니다. 무죄. 그런데 십자가 형벌 치고 가셨습니다. 왜요? 죄 없으신 예수님이 나의 죄, 우리 죄 담당하셔서 형벌 받으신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셨어요. 어떤 죄? 우리는 죄책감 가지고 있잖아요. 그 벌 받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 죄책감이라는 게 우리 마음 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자신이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어요. 형벌을 받으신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죄 용서가 되면 어떻게 해요? 심판에서 어떻게 돼요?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가서 전하라고 이 구원의 놀라운 소식을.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다. 우리 죄를 위해서 죽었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살아나지 않았다면 예수님은 예수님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살아났다면 고민하게 되는 거죠. 왜 살아났지? 왜 부활했지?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죽었지? 왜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 죽었지? 다시 살아났다면 이런 의문이 생기는 겁니다. 거기에 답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대신, 우리 대신 형벌을 대신 받으셔서 죄 없으신 예수님 십자가에 죽었다고 다시 살아남으로 우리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되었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짊어지지 않아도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잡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로마의 그 대제사장의 그 하수인들이 예수님 잡을 때 칼을 빼서 귀를 치잖아요. 내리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야, 칼은 칼집에 넣어야. 칼집에 넣어야지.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26장 53절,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마음만 먹으면 십자가 짊어지지 않을 수 있어. 마음만 먹으면 이 형벌 받지 않아도 돼. 내가 마음만 먹으면 로마 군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럴 능력이 나에게 있어. 넌 모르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스스로 그 힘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안 짊어져도 돼요. 그런 힘이 예수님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힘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완전히 우리의 지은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 그래서 사망 권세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어요. 살아서 예수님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것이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이 주님을 믿고 우린 고백하죠. 그것을 경험하신 분들, 보고 듣고 느꼈던 사람들이 증언한 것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삶이 또 새롭게 되고 변화되는 겁니다. 로마서 3장 24절과 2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속량은 죽음과 부활입니다. 값을 지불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죄 문제 해결하셨어요. 죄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 그 주님이 다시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봐라, 내가 다 해결했다. 다 해결했다.
이것을 빨리 전하라는 겁니다. 인생의 문제는 사실은 죄의 문제입니다. 사망의 문제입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해결받아야 됩니다. 질문합니다. 제 문제 해결 받으셨습니까? 죽음의 문제 해결 받으셨습니까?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까? 죄와 사망의 문제 해결 받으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고 말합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다시 살아납니다. 한 번 죽는 건 정한이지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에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 믿으면 영생 다시 살아납니다. 다시 살아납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있다라는 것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빨리 가서 전하라고. 빨리 가서 전하라고. 다음 주는 총동원 전도주일입니다. 죄와 사망 권세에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지은 죄가 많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지만 감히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빨리 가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가서 전하라고, 가서 전하라고. 내가 변함없이 너희를 사랑한다고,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고, 내 손을 잡고 사망의 늪에서 나와서 새 생명의 길을 걷자고 가서 전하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이제 가서 죄와 사망 권세에서 아파하고 고통하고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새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